얼마 전에 제 눈길을 끄는 굉장히 흥미로운 기사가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반도체 산업 삼성전자 시대가 저문다라고 하는 강방천 회장님의 섬뜩한 예측이다라고 하는 기사였습니다. 강방천 회장님은 바로 이분이신데요. 아이엠에프라는 엄청난 위기를 기회로 만들었던 한국의 전설적인 투자자 중에 한 분으로 일컫고, 바로 이분과 미래에셋의 박현주 회장님이 아마 제일 많이 언급되는 두 분이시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이분이 얼마 전에 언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전쟁터에서 싸우는 멋진 전사가 되지 말고 전사에게 무기를 파는 대장장이가 되라는 이른바 대장장이 이론을 소개하면서 메모리 반도체를 직접 개발해 생산하는 삼성전자보다 다양한 반도체를 위탁받아 생산하는 파운드리 전문 기업인 티에스엠씨가 유망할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요. 제가 눈길이 가는 부분은 삼성전자가 위험하고 티에스엠씨가 좋다 라고 하는 것보다 전장터에서 싸우는 전사가 되지 말고 전사에게 무기를 파는 대장장이가 되라 라고 하는 이 문구인데요. 실제로 이런 대장장이들이 언제나 늘 성공을 거뒀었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살펴보더라도 세계 이 차 대전 때 전 세계 최강국으로 미국이 올라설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세계 이 차 대전 때 미국이 무기를 판매함으로 인해서 엄청난 부를 축적했었고, 그것을 바탕으로 세계 경제를 제패했었다라고 하는 이 주장에는 그 누구도 현재 이견을 제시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같은 경우만 살펴보더라도 마찬가지로 세계 이 차 대전으로 일본은 굉장히 큰 데미지를 입었지만 몇 년 후 발생한 한국전쟁으로 인해서 일본은 마찬가지로 미국의 군수물자를 대면서 빠르게 회복할 수 있었고, 그것이 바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일본이 세계 이 차 대전 패전국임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성장할 수밖에 없었던 결정적인 이유다라고 하는 건 많은 분들이 아실 것입니다. 결국 A와 B가 서로 싸운다면 둘 중 어느 곳에 베팅할까를 고르지 말고 그 둘에게 무기를 파는 대장장이가 누구일지를 생각해보라라고 하는 이 말씀은 제 이번 영상 처음과 끝까지 계속 반복될 테니까요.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그리고 오늘까지 이 검은색 부분이 바로 코스피와 코스닥의 합산지수 수익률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데, 한국지수 평균 수익률보다 인터넷, 드라마, 웹툰, 게임, 엔터 이와 같은 종목들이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거두고 있는 현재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어느 정도 높은 수익률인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엠케이에프 이천 지수는 사십오 퍼센트 상승했지만 인터넷은 백오십구 퍼센트, 웹툰은 이백사십구 퍼센트, 중소형 드라마가 이백십사 퍼센트, 엔터 쪽이 이백십삼, 게임이 오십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시장 대비 월등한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드라마, 웹툰, 게임, 엔터 이 종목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바로 인간을 즐겁게 해주는 핵심적인 컨텐츠 산업이다라고 하는 공통점으로 묶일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던 그 시간에도 결국 인간은 그 우울함을 극복하기 위한 놀거리, 즐길거리에는 지속적으로 꾸준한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게 바로 이 차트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실제로 시대별로 진화하고 있는 유흥문화를 살펴보더라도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그리고 현재까지 사람들이 주로 이용하는 디바이스나 놀이문화는 십 년 단위로 꾸준히 바뀌어왔습니다.
알 수 있습니다. 이천 년대는 컴퓨터, 그리고 이천십 년대는 스마트폰 등 우리가 즐기기 위한 대표적인 디바이스는 계속 변화를 했지만 그 와중에도 변치 않았던 것은 바로 놀이 소재, 즉 컨텐츠가 되겠는데요. 대표적으로 여행, 게임, 드라마, 웹툰, 영화 이와 같은 컨텐츠들은 디바이스는 계속 다양해지고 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컨텐츠만큼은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사람들의 사랑과 관심을 현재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향후에 이천이십 년대를 생각하면서 최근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메타버스 그리고 브이알, 에이알 시대가 온다 하더라도 결국 음악과 게임, 드라마 이와 같은 콘텐츠들은 꾸준하게 지속되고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이 메타버스, 그리고 메타버스에서도 가장 관심을 받고 있는 로블록스를 살펴보더라도 로블록스가 최근 데이터를 살펴보면 매일 무려 사천만 명 이상이 현재 로블록스를 이용하고 있고요. 실제로 미국의 십 대들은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유튜브나 인스타그램보다 거의 두 배 가까운 엄청나게 많은 시간들을 로블록스라고 하는 이 플랫폼에서 현재 보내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내용을 살펴보면 이천 년대 중반생들을 지칭하는 제트세대들이 기존의 에스엔에스나 게임 대신에 로블록스, 포트나이트, 제페토와 같은 메타버스 플랫폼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현재 확인이 되고 있고, 로블록스는 현재 월 사용자 수가 무려 일억 육천만 명을 현재 상회를 하고 있고 일 사용자는 사천이백만 명에 이르며 미국의 십육 세 미만의 오십오 퍼센트가 현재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십 대는 유튜브보다 로블록스에서 무려 이 점 오 배의 시간을 더 보낸다라고 합니다. 결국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는 플랫폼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무엇이 될까요? 바로 그 수많은 사람들이 즐길 만한 콘텐츠들이 끊임없이 나와야 된다라는 점일 텐데요. 실제로 그 관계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이 정의할 수 있습니다. 양질의 컨텐츠들이 모여서 플랫폼을 만들면 그 플랫폼에 사람들이 모이고 그로 인한 수익들이 다시 아이피 제작사에게 투자되면 그 아이피 제작사들이 다시 훌륭한 컨텐츠를 만들면서 이 선순환 관계를 현재 이어오고 있는 것이죠. 이 중에서 드라마, 영화를 살펴보더라도 넷플릭스라고 하는 플랫폼이 큰 성공을 거두면 그 수익을 바로 컨텐츠에 재투자하고 또 훌륭한 컨텐츠가 다시 수많은 사람들을 넷플릭스로 이끄는 lock-in 효과를 만들면서 이렇게 사이클이 돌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아이피와 컨텐츠, 플랫폼 중에 현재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곳은 바로 이 세 군데 중에 어디일까요? 단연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플랫폼 업체로 평가받고 있는 네이버의 주가 차트를 보면 이천십구 년 대비 무려 네 배 가까이 증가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특히 요즘에 굉장히 핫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 대비 무려 열 배 가까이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돌아가면 이 세 선순환 구조에서 플랫폼이 굉장히 큰 각광을 받고 있다라고 하면 다음에 각광을 받고 있는 곳은 바로 아이피가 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컨텐츠 중에서 특히 음악 쪽에 현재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에스엠과 와이지, 빅히트와 같은 케이팝 동맹을 현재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또 다른 플랫폼 업체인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현재 에스엠엔터와 계속 지분 인수 관련된 얘기를 진행하는 등 아이피, 컨텐츠 쪽에 현재 관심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더 나아가서 얼마 전 기사를 살펴보면 콘텐츠의 대표 기업인 씨제이 이엔엠과 현재 지분 교환 논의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보니 분명히 우리가 말한 것처럼 플랫폼 업체들이 성공함에 따라서 자금 흐름이 컨텐츠 제작사로 현재 옮겨가고 있는 모습을 현재 우리가 눈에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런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그려볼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이냐면, 현재 카카오 주가 차트를 보면 굉장히 뜨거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플랫폼의 성장을 매력적으로 보고 이 주가를 따라 사기보다는 자금의 흐름이 플랫폼에서 컨텐츠 제작사로 넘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현재 주가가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곳을 현재 검토하는 것이 아까 우리가 살펴본 순환구조를 생각해 본다면 훨씬 더 합리적인 투자가 되지 않을까 우리가 예상할 수 있고, 한 발 빠른 투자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할 수 있다라는 점이죠. 대표적인 컨텐츠 플랫폼 기업인 넷플릭스의 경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넷플릭스의 글로벌 가입자 수위를 살펴보면 지난 몇 년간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가장 많은 수혜를 받은 기업 중에 하나로 많이 꼽는 이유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집에서 보내는 시간들이 길어짐에 따라서 넷플릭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했고, 특히 코로나십구가 터지면서 글로벌 가입자 추이가 순간 급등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단순히 가입자 수만 는 게 아니라 순 결제 금액 추이를 살펴보더라도 코로나십구가 왔었던 이천이십 년 일 분기에 갑자기 순 결제 금액이 순간적으로 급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이후에도 코로나가 계속 지속되면서 가입자 수뿐만 아니라 순결제 금액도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넷플릭스는 계속 성장할 것인가를 생각해보면 사실 시장의 생각은 그렇지 않습니다. 넷플릭스의 주가 차트를 보면 작년 유월까지는 넷플릭스 주가가 꾸준하게 좋았지만 현재 코로나 백신이 어느 정도 풀리고 있는 상황, 그리고 언택트에서 new normal 시대로 넘어가고 있음에 따라서 주가가 더 이상 크게 반등하지 못하고 현재 지지부진한 모습을 한 칠, 팔 개월 정도 현재 보여주고 있는데요. 반대로 코로나가 풀리면 수혜를 받을 곳은 그동안 영업이 어려웠었던 영화 시장입니다. 실제로 올해 하반기부터 굉장히 수많은 영화들이 개봉 예정을 앞두고 있는데요. 보시면 많은 분들이 사랑하고 있는 시리즈들이 줄줄이 개봉을 앞두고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미션 임파서블이라든지 킹스맨, 스파이더맨, 매트릭스 이와 같은 대작들이 현재 코로나가 풀리기만을 현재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 이렇게 대작들이 밀려있는 만큼 그동안 주가가 부진했었던 씨제이 씨지브이 그리고 제이콘텐트리와 같은 영화 업체들이 최근 들어서 급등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로나 터지고 나서 코스피 지수가 이렇게 올라갈 때 당연히 영화 관련된 기업들은 주가가 안 좋을 수밖에 없었지만 최근 삼 개월 내 주가 동향을 살펴보면 수익률을 굉장히 가파르게 따라잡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 지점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바로 아까 우리가 살펴봤었던 전쟁터에서 싸우는 멋진 전사가 되지 말고 무기를 파는 대장장이가 누구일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코로나 시절에는 오티티 업체들이 굉장히 성행을 했었고 반대로 코로나가 풀리면 영화 관련된 업체들이 성행을 하지만 결국 이 두 업체에 모두 컨텐츠를 제공하는 업체들은 누가 이기든 상관없다라는 점을 봤을 때 우리는 대장장이에 투자하는 마음으로 넷플릭스나 씨지브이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컨텐츠 제작업체에 투자하는 것이 합리적인 투자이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일반적인 산업 사이클과 음원 시장을 살펴보더라도 보통의 신규 시장에는 first mover라고 평가하는 몇몇 업체가 존재하게 되는데요. 그 시장이 어느 정도 성숙기를 거치게 되면 굉장히 수많은 후발 업체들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많은 업체들이 없어지고 가장 매력적인 한두 개 업체만 현재 살아남는 게 일반적인데요. 음원 스트리밍 시장도 사실 똑같습니다. 초기에는 몇 개 안 되는 사업자들이 있었고 확장기에는 굉장히 수많은 업체들이 우후죽순처럼 생겨났지만 결국 최근에는 음원 스트리밍 업체에서는 글로벌적으로는 스포티파이가 현재 완전히 장악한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현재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을 살펴보면 단연 멜론이 현재 압도적인 일 위를 현재 달리고 있긴 합니다만 사실 멜론과 지니뮤직의 피이알을 살펴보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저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면 국내 음원 수요가 이미 한계점에 도달했고 결국 남은 업체들이 서로 밥그릇 뺏기 정도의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향후 성장성에 상당한 제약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반면 스포티파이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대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묶여있는 멜론과 지니뮤직보다 훨씬 더 높은 성장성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높은 매출액과 영업이익률 증가는 단연 더 높은 시가총액으로 현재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이 스포티파이가 최근에 국내 진출도 계속 눈여겨보고 있다 하니 국내 음원 스트리밍 업체인 멜론과 지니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위기감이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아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음원 시장은 스포티파이가 글로벌로 완전히 평정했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살펴볼 오티티라든지 웹툰, 메타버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완벽하게 평정한 한 개의 업체 혹은 두 개의 업체가 현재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업체들이 현재 각 분야에서 치열하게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치열한 경쟁은 어떤 식으로 나타나게 될까요? 바로 공격적인 투자로 나타낼 수밖에 없습니다. 오티티 업체 같은 경우에는 현재 경쟁자들과 굉장히 치열한 관계에서 한 명이라도 더 많은 고객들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좋은 컨텐츠를 가져올 수밖에 없고요.
그 결과 컨텐츠에 대한 투자 금액이 꾸준하게 증가할 수밖에 없는데요. 실제로 우리나라 국내 오티티 서비스 업체를 살펴보면 대표적으로 웨이브나 티빙 같은 경우가 굉장히 강하게 컨텐츠 부분의 투자를 꾸준하게 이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내 업체뿐만 아니라 해외 업체로 살펴보더라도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아마존 프라임과 같은 글로벌 오티티 업체들이 컨텐츠 분야에 대한 투자를 꾸준하게 유지하고 더 키워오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도 특히 넷플릭스가 한국 컨텐츠 업체에 대한 투자가 굉장히 크다라는 점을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넷플릭스의 한국 컨텐츠 투자액 추이를 살펴보면 매년 정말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데요. 넷플릭스의 드라마 콘텐츠 국가 비중을 살펴보면 전체 넷플릭스의 무려 이십오 퍼센트가 한국산 콘텐츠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사실 굉장히 놀라운 점인데요. 왜 그러냐 하면 한국의 가입자는 넷플릭스 전체 가입자 대비해서 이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넷플릭스에 탑재된 티비 컨텐츠 중에 한국 제작 컨텐츠 비중이 미국 다음, 미국이 사십 퍼센트고 한국이 이십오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한국 컨텐츠 비중을 현재 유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넷플릭스는 왜 한국 컨텐츠를 사랑할 수밖에 없고 한국 컨텐츠에 대한 투자 금액을 계속 늘릴 수밖에 없을까요? 지난달 이천이십일 년 오월 넷플릭스 아시아 국가별 인기 컨텐츠 일 위를 살펴보면 아시아 전역에서 빈센조가 일 위를 차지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방영했던 송중기 주연의 이 드라마가 한국뿐만 아니라 특히 아시아 시장에서 굉장히 폭발적인 성공을 이끌어내고 있는데요. 우리가 빈센조뿐만 아니라 최근 넷플릭스 글로벌 일 위를 차지했었던 컨텐츠를 살펴보면 빈센조가 무려 구십일 일 동안 일 위를 차지했던 것뿐만 아니라 스위트홈이라든지 승리호 같은 우리나라 컨텐츠들이 현재 넷플릭스에서 글로벌 인기 순위 일 위를 차지했었고요. 탑 텐으로 범위를 넓힌다 하더라도 더킹 영혼의 군주, 사이코지만 괜찮아, 스타트업, 경이로운 소문 등 한국산 콘텐츠들이 현재 넷플릭스에서 넓은 사랑을 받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산 콘텐츠에 대한 투자가 늘어나고 그렇게 늘어난 투자만큼 한국산 콘텐츠의 수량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같은 경우에는 넷플릭스에 올라간 한국산 콘텐츠가 네 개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투자가 증가한 만큼 여섯 개로 늘어났는데요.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일 년 콘텐츠를 살펴보면 이미 나온 것만 다섯 개고요. 올해 나올 예정이 열 개가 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만큼 한국산 콘텐츠는 검증된 콘텐츠다라고 하는 것들을 현재 우리가 꾸준하게 확인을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특히 넷플릭스가 한국산 콘텐츠에 대한 투자를 현재 늘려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결국 지속적으로 오티티 전쟁이 계속 치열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는 애플티비나 티빙, 넷플릭스, 웨이브, 디즈니 플러스 이와 같은 전사들에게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무기를 파는 대장장이가 누구인지를 살펴보면 바로 컨텐츠를 제작하는 업체들을 주목해야 한다라는 결론에 도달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대표적인 컨텐츠 제작 업체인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 그리고 에이스토리와 같은 업체 같은 경우가 현재 주가가 과거 대비해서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것도 분할 매수하기에 매력적인 종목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다만 단기간에 급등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일 년 이상의 시간을 두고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여유 자금을 활용해서 분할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네이버와 카카오 같은 플랫폼 업체들이 굉장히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고, 그러면 그 업체들은 자신의 플랫폼을 더, 더 강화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을 더 많이 끌어들일 만한 컨텐츠에 더 높은 투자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물론 컨텐츠가 스튜디오 드래곤과 에이스토리와 같은 드라마, 영화에 국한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아까 살펴본 것처럼 게임이라든지 웹툰, 음악 등 컨텐츠는 굉장히 풍부한데요. 이 미디어 쪽이 음악과 게임보다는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장기 관점으로는 분할 매수하기에 충분히 좋은 시점, 그리고 괜찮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